어머니의 넓은 사랑 귀하고도 귀하다. 그 사랑이 언제든지 나를 감싸줍니다. 내가 울 때 어머니는 주께 기도드리고 내가 기뻐 웃을 때에 찬송 부르십니다. 아침 저녁 읽으시던 어머니의 성경책 손에 남은 구절마다 모습 본 듯합니다. 믿는 자는 누구든지 영생함을 얻으리. 들려주신 귀한 말씀 이제 힘이 듭니다. 홀로 누워 괴로울 때 헤매다가 지칠 때 부르시던 찬송소리 귀에 살아옵니다. 반석에서 샘물 나고 왕무지에 꽃피니 예수님과 동행하면 두려울 것 없소라. 온유하고 겸손하며 올바르고 굳세게 어머니의 꽃밭으로 보람 있게 살리라. 세상에서 선한 삶을 살아라. 생명신의 흐르는 길이 함께 살리라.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오월 둘째 주일을 맞아 어버이 주일로 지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을 세워주심에 감사하고 가족을 또 우리에게 주심에 감사합니다. 온전한 가정, 평화로운 가정, 믿음으로 세워지는 가정, 하늘로부터 내리는 온갖 좋은 것을 받아 누리며 축복받은 가정들로 세워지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이루어져가는, 성령님이 인도하고 축복해 가는 사랑스러운 가정들로 굳세게 세워 주옵소서. 세상은 아무리 변해도 내 믿음 변치 않게 하시고, 세상은 끝없이 우리를 욕해도 우리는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순종하는 믿음으로 세워져가는 반석에 세워